안녕하세요. 농부와 꽃밭입니다. 제가 저희 직업인 농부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겨울방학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농부가 겨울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닌데요. 저도 엄연히 따져보면 지금도 계속 직거래 판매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쉰다고는 할 수 없지만 1월, 2월, 3월까지는 정말 방학이라고 생각하고 푹 쉬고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방학 기간 동안에 저희 부부는 괜찮은 영화나 드라마가 있으면 같이 보고, 보고 나서도 여운이 많이 남으면 두고두고 장면 장면 꺼내보면서 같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남편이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를 먼저 보기 시작하더니 볼만하다고 같이 보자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보셨나요? 류승룡 배우의 멋진 연기와 함께 요즘 사회 현실을 반영한 이야기 재미있게 보았습니다. 저희 남편이 이제 50대가 되었기 때문에 저희는 시골에 살고 있지만 도시에 계속 살았더라면 우리는 어땠을까? 우리의 중년은 어땠을까를 상상해 보게 되고 지금 이곳 시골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중년 그리고 노년은 어떤 모습일까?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가 자연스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즘 도시에서는 퇴직 연령이 40대 후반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던데요. 보통 30대 초반부터 좀 진지하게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에 임하게 되지 않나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사실 많고요. 그런데 40대 후반부터 퇴직이나 이직 걱정을 해야 한다면 현실이 너무 암담하고 불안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요새는 AI 기술의 발전 때문에 수많은 직업이 AI에 의해 사라진다고 하니 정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중년을 맞는 저나 남편도 그렇고 이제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저희 큰아이의 미래를 생각해 봐도 그렇고 정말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마을분들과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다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같이 갔던 마을분들의 나이가 평균 60대였습니다. 60대 중후반의 나이면 도시에서는 진작에 퇴직하고 쉬거나 아니면 재취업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제가 있는 이곳 시골 같은 경우에는 60대도 왕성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40, 50대처럼 체력이 짱짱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경험과 연륜이 쌓여서 일을 능률적으로 아주 잘 할 수 있는 나이 같습니다. 시골 분들은 거의 농사를 짓거나 자기 사업을 하는 모두가 자영업자이고 모두가 대표님입니다. 몸만 건강하다면 따로 퇴직 연령에 제한이 없는데요. 대략 70대 초반까지는 평생 하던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거의 자기 땅과 집이 있고 중간중간 일을 쉬거나 이직을 한다거나 해서 수입이 끊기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농사 수입이 어느 해는 좀 적더라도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와 남편이 생각을 해봐도 저희는 저희가 하고 있는 농사일과 직거래 일을 몸이 건강하다면 70까지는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도 수확 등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은 모두 외부 인력을 쓰고 있기 때문에 60대부터는 외부 인력을 좀 더 많이 쓰거나 아니면 규모를 조금 줄이거나 하는 등 그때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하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농업 분야에도 AI 기술이 도입이 되어서 가령 작물에 따라 훨씬 정교하게 수확을 도와주는 로봇이 등장한다거나 해서 작업 효율을 더 높여줘서 생산 가공 일이 좀 더 편리해진다면 좀 더 수월하게 70대까지 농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저희가 60, 70대가 되는 20년 후의 세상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그때는 우리 모두 진짜 알약 같은 것을 먹으면서 지금의 음식들을 먹지 않게 될까요? 2, 3년 안이나 혹은 5년 안에 무인 택시가 등장해서 택시 기사라는 직업이 사라지는 것은 충분히 상상 가능한 일 같은데 10년, 20년 안에 사람들이 먹던 음식들을 먹지 않는다? 이것은 아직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농부 직업을 일단 할 수 있는 한 계속 하려고요. 요즘의 사회 현상을 보면서 그리고 제가 지금의 나이에 접어드니 자연스레 나는 어떻게 노후를 살고 싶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솔직하게 시골에 와서 제가 살고 싶은 방향대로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쩌다 보니 농사를 짓게 되었지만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 스타일대로 했고 농작물 판매라든지 농장 운영 방식이라든지 뭐든지 저희가 원하는 대로 저희 마음 편한 대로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남들 모두 힘들다 힘들다 하며 기피하는 농사일이지만 나름 재미있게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생계를 위한 직업을 남의 회사가 아닌 내 스스로가 만든 회사에서 어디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의지대로 즐겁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생계가 보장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것만으로도 정말 만족할 만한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골로 무모하게 탈출했지만 그 무모함, 위험을 감수했기 때문에 얻어낸 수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중년, 노년을 위해서 제가 준비할 것은 지금까지보다도 좀 더 제 스스로가 하고 싶은 것, 잘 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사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치 앞도 내다보기 어려운 지금의 현실에서 남들이 이거 하면 좋다더라, 전망 있다더라 하는 것들, 사람들이 앞으로는 이런 쪽으로 발전할 거야 하는 것들이 아닌 제 스스로를 들여다봤을 때 제가 좀 더 재밌어 하는 것이나 좀 쉽게 느껴지는 것들, 혹은 항상 잘하고 싶다는 생각만 했지 노력을 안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제 노후와 연결지어 보면서 좀 더 구체화해보면서 하나하나 제 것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저의 노후 준비가 아닐까 합니다. 그런 것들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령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정말 좋아하는 정원 가꾸기, 이 취미도 좀 더 한 발 깊게 들어가서 해보고요. AI가 많은 것을 대체할 미래에 할 일이 적어지는 인간한테 정원은 그래도 인간의 쓰임이 많은 공간이지 않을까? 정원이라는 자연에서 위로받고 또 저의 쓰임을 인정받을 수 있는 공간인 정원과 더 가까운 삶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도 항상 시간 내서 정성스럽게 만들지 못해서 많이 엉성하기는 하지만 AI가 만드는 것이 아닌 제 스스로 나름 생각을 정리해서 대본을 쓰고 목소리 녹음해서 제 생각이나 제 정원의 모습을 외부 세계로 송출해 보는 이 일이 참 재미있게 느껴지는데요. 재미있으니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꾸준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AI 시대의 도래를 맞으며 드는 생각은 그냥 앞으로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찾아서 도전하는 사람이 승자인 시대가 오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답이다라는 게 도무지 없으니까요. 오늘은 시골 오지에서 자가 땅도 있고 자가 집도 있고 자가 회사도 있는 김 대표가 노후를 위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노후를 준비하고 계신가요?